주제가 뭐길래? 주제가 뭐길래? <clears throat> 어, 살짝 보이는 것 같은데요?
응, 진짜?
아, 여기 영종도라고 해산물 이런 거 아니죠?
안녕하세요, 다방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다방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나는 음식이라고 생각합니다. 약간 아, 해보죠.
음,
네.
누릅니다. 야,
새우야, 새우.
뭔지 보여줄게요.
저희 주제는 아, 욕 나올 거. 아, 욕, 아, 죄송합니다. 새우예요.
이게 뭐예요?
이따가 튀겨드, 아니 뭐야, 드시고 가세요.
아, 강희도 요리 신이거든요. 나 이거 근데 한 번도 안 만져봤거든? 만져보고 싶어. 만지면 비린내 날까?
나 가사 쓴다.
이제 제 말을 듣지도 않아요.
네 생각으로 밤 새우던 날, 난 새우를 먹고 싶었어.
오, 괜찮다. 어.
아니야, <laughs> 이 무슨 헛소리야.
왜 해? 네 생각. 난
새우를 punchline이죠. 내 마음 더 이상 세울 수 없어. 더 이상 멈춰 세울 수 없어.
뭘 세운다고요?
멈춰 세울 수 없다.
아, 나만 야한 생각했어요?
아, 뭐라는 거야 진짜. 이거 이거 다 찍히고 있다 지금. 이 생각으로 밤새우던 날, 너에게로 안 맞잖아요. 너에게로 흘러가는 내 맘, 더 이상 멈춰 더 이상 멈춰 세울 수 없. 아이, 뻔한데. 그래서 난 새우를 먹어. 한번 붙여볼래요? 네 생각으로 밤새우던 날. 아, 너무 뻔한데? 너에게 너에게로 흘러가는 내 맘, 더, 이, 더 이상 멈춰 세울 수 없어.
좋은데?
그래서 난 새우를 먹어. 저 바다를 누비던 너 왜 내 앞에 죽어서 누웠니?
어, 좋은데? 똑같이 해봐. 셋, 넷.
저 바다를.
바다를.
저희가 이렇게 안 맞아요.
알았어, 미안해.
살아생전 허리 한번 펴보지 못하고 죽어서도 굽어있는 너, 새우야, 아, 아, 새우야 날 세워줘.
이강희 punchline 나왔죠. 새우야.
야, 어려.
새우야, 야. 어, 미안. 영어로 슈림프.
근데 이 여기 여기는 참 좋은 것 같아. 저 바다를
한번 누나 한번 불러봐요. <clears throat>
저 바다를 누비던 너 왜 내 앞에 죽어서 누웠니?
누비
살아생전 허리 한번 펴보지 못하고
달라졌는데? 죽어서도 굽어있는 굽어있는 뭐, 모르겠다.
굽어있는 너. 이제 후렴 가야지.
너 후렴 어떻게 갈까? 난 널 맛있게 먹을 거야.
난 널 맛있게 먹을 거야. 머리부터 꼬리 끝까지. <laughs>
난, 난 너를 마, 맛있게 먹을 거야. 호일에 소금 깔고.
나는 네가 고통스레 죽는 모습을 지켜보며.
예. 아니, 너무 잔인하잖아. 넌 익을수록 빨개져.
음, 빨리 적어 적어.
널 기다리는 내 얼굴도 빨개져. 예.
아, 랩이에요. <laughs>
야! 아, 미안합니다. 아, 예. 죄송합니다.
오케이.
넌 익을수록 빨개져.
빨개져.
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이지. 아무 말. 아, 넌 익을수록 빨개. 아, 어, 넌, 오, 좋은데? 익을수록 익을수록 맞췄네. 네 생각으로 밤새우던 날, 너에게로 흘러가는, 너에게로 내, 내 마음 더 이상 멈춰 세울 수 없어. 그래서 난 새우를 먹어.
사이코패스.
저 바다를 누비던 누비던 넌, yeah. 왜 내 앞에 죽어서 누웠니? 살아생전 허리 한번 음, 펴보지 못하고 죽었어. 갑자기 바뀌는데? 빨간 맛 넌 고소한 맛. 변은 이 변은 익을수록
근데 다 나왔어.
새우야 안돼 안돼. 안 상했죠? 이거 이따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유, 고마워요.
와, 다음에 또 불러주세요. 다음에 우리 따로따로 할래요. 따로따로 한번 불러주세요.
왜 따로따로 하려고 그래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이십사 기 다방입니다.
이십사 기 다방입니다. 저는 다방의 신다영이고요.
저는 이강입니다. 얘는 만복이에요.
강희 군이 낚시를 엄청 좋아해요. 그리고 영종도에서 살기 때문에
짓궂은 주제였지만 좋았어요. 새우만 놓고 의식의 흐름대로 썼어요.
아니 굉장히 철학적으로 나온 게 새우의 그 일생을 굉장히 안타까워하면서 마지막에는 약간 너를 다 먹어버리겠다는 그런 사이코패스적인 그런.
예, 현대 사회를 잘 나타내고 있는 것 같아요.
네.
저희는 삼월, 삼월 앨범이 나올 거예요. 지금 준비하고 있고요. 많이 기대해 주세요.
사실 저희가 음악을 처음에 진지하게 시작했던 게 이주야 동문에서 상 타고 난 이후였거든요.
경연대회가 아니면 이렇게 좋은 분들을 만날 기회가 없어요.
꾸준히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유동방송도 건승하시길. 새우 요리를 하는 걸 넣으면 안 돼요? 뒤에?
아, 특집으로 약간
어, 괜찮겠다.
먹으면서 인터뷰하는 거.
고독한 요리사.
고독한 요리. 너 진짜 못생겼다. 맞아. 한 번만. 아니야.
그게 뭐 드시는 분들도 계시고.
귀여워. 귀여워.
갔다.
아니, 유동방송
강희야 진짜 잘 먹을게.
아, 이거 하나 드릴게요.
제작하는 아, 이미
아, 네, 받으셨어요.
여기
받으셨구나.
네, 이미 받았어요.
아,
페페론치노도 있어.
아, 네.
아,
서로 이렇게.